최근 저는 종방이 된 재벌집 막내 아들이라는 드라마를 참 재밌게 시청했습니다. 두 남자 주인공이 등장하는 재벌가 막내 아들 진도준, 그리고 회장 진양철이란 인물은 재벌가 이야기를 맛깔나게 보여주었고 순간순간 손에 땀을 쥐는 반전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드라마였습니다. 우리들은요, 드라마나 영화 또는 스포츠를 보면 대부분 주연, 주인공을 기억합니다. 수많은 조연들이나 엑스트라가 등장했지만 우리 머릿속에는 단지 주연, 주인, 주인공만 남아 있습니다. 성경을 읽을 때도 그랬죠. 성경엔 수많은 주변 인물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대부분 주인공, 그 인물들만 기억을 합니다. 아브라함, 모세, 다윗, 엘리야와 엘리사, 바울, 베드로와 같은 주연급 인물들은 잘 기억하지만 그들과 함께 등장한 인물들은 기억한다 해도 그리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들은 하나님은 특별하고 능력 있는 자, 우리들과는 다른 차원의 믿음을 가진 자, 능력과 은사를 가진 자들만 하나님은 사용하시고 선택한다는 오해를 종종 합니다. 교회 안에서 설교나 성경 공부를 통해서 늘 성경 속 주인공의 신앙이나 믿음, 그리고 기적만을 말하다 보니 조용 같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에게 선택받지 못한 자와 같다는 생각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말입니다. 전혀 눈에 띄지 않을 것 같은 연약하며 성경의 한두 단어나 구절에 적혀 있는 이들을 통해서 역사를 이뤄가고 있다는 사실이 참 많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런 역사가 오늘 말씀 오 절에 나 등장합니다. 그 인물은 오 장 이 절에 등장하는 어린 소녀 하나입니다. 우리는 이 소녀의 이름도 모릅니다. 그냥 어린 소녀입니다. 이 소녀는 아람 사람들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 쳐들어가 잡아옵니다. 그래서 나아만 장군의 아내에게 종으로 만들어지는 연약하고 불쌍하고 안쓰러운 여자아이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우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나아만 장군이에요. 그는 어떤 인물입니까? 일 절 말씀에 나와요. 그는 아람 왕의 총애를 받은 자로 크고 존귀한 자입니다. 아람을 구원한 위대한 장군이죠. 그의 나병 치유는 이야기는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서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을 정도로, 본 적이 없는 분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유명하고 자주 듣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나아만 장군이 아닌 이스라엘의 이름도 모르는 어린 소녀에게 주목하고자 합니다. 이 어린 소녀는 삼 절에서 여주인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이 어린 소녀가 그의 여주인에게 말하죠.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엘리사가 나아만 장군의 병을, 당신의 남편의 병을 고칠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자 사 절에서 나아만이 왕에게 말을 합니다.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여러분, 이 소녀는요, 노예이며 여종에 불과합니다. 그것도요, 나이가 어린 여종이에요. 그런데 이 노예 여종의 말을 장군의 아내가 믿고 그 말을 남편에게 전합니다. 게다가 그 말을 들은 나아만 장군은 자신의 왕에게 나아가 자신의 어린 소녀 여종이 이러이러하나이다 하고 고합니다. 아무리 나아만 장군의 그 장군이 나병으로 고생을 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한 나라의 장군이 이리 쉽게 어린 여종의 말을 믿는다는 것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더구나 그 이야기를 왕에게 고하고 그 말을 왕이 쉽게 받아들이는 부분은 더욱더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자기의 나라의 아이도 아니에요. 다른 나라에서 잡아온 어린 여자아이가 무심코 뱉은 말 한마디와 같은 이런 말을요, 장군과 왕이 찰떡같이 믿어요. 그리고 그 말에 의지해서 나아간다는 사실이 참으로 놀랍습니다. 이스라엘과 아람과의 관계를 살펴보면 더욱더 이 소녀의 말을 신뢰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지도를 잘 보시면 이스라엘의 북쪽 땅 갈릴리 지역에 있는 대부분의 땅을 누가 차지했느냐? 아람이 차 쳐들어와서 이스라엘의 북쪽을 전부 다 침략해 가져가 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에서 입장에서 보면요, 아람은요 적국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온 말씀 뒷부분을 보면 아람 왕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아만 장군을 잘 고쳐달라는 친서를 써서 이 나아만 장군을 함께 보냅니다. 이에 이스라엘 왕은요, 자신의 옷을 찢으면서 답답해합니다. 아니, 아람 왕이 말도 안 되는 것을 빌미로 삼아서 그것을 시비 걸어서 이스라엘을 다시 공격한다고 생각을 한 것이에요. 나아만 장군의 병을 고치지 못하면 아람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겠구나라고 해석을 할 정도였어요. 이 정도로 아람과 이스라엘 간의 관계는요, 적국이자 앙숙관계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아만 장군은요, 굳이 이스라엘 선지자를 찾아가겠다고 합니다. 자신과 자신의 나라를 싫어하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를요, 이 어린 노예 소녀의 말 한마디를 의지해서 찾아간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는 때로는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습니다. 상식적으로 그 어린 소녀의 말 한마디가 무슨 의미 있겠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선지자를 믿는 그 소녀의 말에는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운행하는 말 한마디에는 성령이 능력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아만의 아내와 나아만 장군의 마음이 움직였던 것이에요. 더 나아가서 아람 왕의 그 마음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된 것입니다.
어린 노예 소녀의 믿음 있는 능력의 말 한마디가 기적과 같은 일을 일으킨 것이에요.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여러분, 우리는 이 여자아이의 말이 아닌 그 말을 하는 여자아이의 믿음을 바라봐야 돼요. 이 여자아이는요, 자신의 여주인 나아만 장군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말 한마디였지만 선지자에 대한 믿음이 확신이 있었어요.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믿은 것이죠. 말씀이 이루어졌음을 이 어린 소녀는 체험을 한 것이고 그 체험의 말 한마디가 기적을 일으킨 것입니다. 사실 이 말을 하는 여자아이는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한 말이에요. 노예의 신분으로 끌려온 아이가 여주인에게 함부로 이야기해서 그 이야기가 함부로 이야기한 것이라고 이 여주인이 받아들이면요, 처벌을 당할 수도 있고 죽음에 처할 수도 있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 어린 소녀는 너무나 당연하고 확실한 믿음으로 여주인에게 말을 하고 있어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말을 해요. 어떤 사심이나 욕심이 아닌 진심을 담아서 말을 해요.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이 어린 소녀와 같지 않아, 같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말해요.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아멘. 제자들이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지 못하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대신해서 그 귀신 들린 아이를 고쳐주자 제자들이 묻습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때 주님이 하신 답은 이거였어요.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으로 명하라. 믿음으로 말하라.
여러분, 예수님은 복음서 곳곳에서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시고 난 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믿음이 너를 고쳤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네 믿음이 크도다. 우리 주님은 믿음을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믿음이 있는 말씀 속에 하나님의 역사가 운행합니다. 우리들의 믿는 말의 분량만큼 주님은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말씀으로 사단을 물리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믿음의 분량을 늘리며 그 믿음의 말들을 선포하는 상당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는 이스라엘 어린 소녀의 모습을 보면서 요한복음 사 장에 등장하는 사마리아 여인이 생각났습니다. 그녀가 처한 상황을 보면 남편이 다섯이나 바뀌었고 지금도 남자와 살고 있지만 그는 남편이 아닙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그 여자는 부정하디 부정한 여인입니다. 현재 이 여인은 믿고 의지할 사람이 없어요. 모든 사람들이 의심스럽고 불만족한 상태인 것이죠. 그녀가 사람이 다니지 않는 정오에 물을 기리러 나온 것을 보면 사람들이 그녀를 손가락질하거나 스스로 부끄럽다 여기고 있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어찌되었든 그녀의 삶은요, 불만과 불만족과 수치스러움, 그리고 세상의 조롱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녀는 더욱더 의지할 곳이나 의지할 분을 찾고 있었죠. 마음 둘 곳이 없는 그녀에게는 안식처가 필요했고 그 안식처가 될 수 있는 예배 장소가 필요했습니다. 이때 이 사마리아 여인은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과 아주 짧은 대화를 나눕니다. 그 대화 이후에 그녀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는 참된 생명수를 찾게 됩니다. 참된 메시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이 찾던 그 구원자임을 알게 되고 메시아로 고백을 합니다. 그러자 그녀의 마음에는 알 수 없는 기쁨과 은혜가 충만해지고 성령이 충만해지게 됩니다. 그러자 그녀가 들고 있던 물동이를 버려두고 자신을 조롱하고 손가락질했던 사람들을 향해 나아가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증거자가 됩니다.
사마리아 여인이 변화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원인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대화를 한 것이에요. 예수님과 말을 섞은 것이에요. 예수님과 말 한두 마디를 나누었을 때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사실 그녀는 사람들과 말하기를 싫어했어요. 사람들을 피해 다녔어요. 그러나 이상하게도 사마리아 여인은 그날만큼은 낯선 이방 남자인 예수님과 말을 나누고 싶어 했습니다. 예수님과 한두 마디 말을 나누자 그녀의 마음은 열려요. 더 이상 그녀는 말을 나누기를 싫어하는 자가 아니라 말을 전하는, 말씀을 증거하는 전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나 혹시 우리 주님을 마음의 문 밖에 세워두고 기다리게 하신 분은 있지 않습니까? 없지 않습니까? 주님은 우리들에게 말 한마디를 건네시기를 바라는데 우리들은 주님이 아닌 것과 수많은 대화를 나누고 있진 않습니까? 누구야? 이야기 좀 하자. 누구야? 대화 좀 하자. 아니요, 주님, 기다리시죠. 저는 바쁩니다. 저는 이런 이런 일이 필요합니다. 이러이러한 것들과 대화를 해야 합니다라고 말하고 있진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앞에 이스라엘 여자를 보세요. 그녀의 미, 믿음의 말 한마디가 나아만 장군과 아람 나라를 구원하게 만들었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병 고침을 받게 되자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며 전능자라며 찬양을 올리게 되죠. 그가 섬기는 이방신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그 하나님을 아람 민족에게 전하여 그들을 구원하는 일을 하겠다, 그 일을 이루겠다 다짐하는 놀랍고도 위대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보세요. 예수님과의 대화 속에서 그녀의 믿음은 자라나게 됩니다. 구원자에 대한 확신이 생겨나게 된 것이죠. 그러자 그녀는 자신을 업신여기고 손가락질했던 이들을 찾아갑니다. 그들을 향하는 발걸음은 담대했고 주저하지 않았으며 소망을 품고 자신이 만난 메시아를 선포합니다. 예수님과 나눈 말 한두 마디가 그녀와 그녀의 가족 그리고 그녀가 만난 이들을 구원하는 일을 이루게 된 것이죠. 이 두 여인의 삶을 보세요.
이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받는 자들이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멸시와 천대를 받는 자들이었습니다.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말도 걸지 않는 그러한 여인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말입니다. 비천한 노예 여자가 가진 믿음의 말 한마디를 통해서 민족을 구원했습니다. 멸시받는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의 대화를 통해서 자신을 구원하고 동네 주민을 구원하는 놀라운 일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에게 묻고 있습니다. 너희가 어린 여자아이보다 더 많이 배우지 않았느냐? 너희가 어린 여종보다 더 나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느냐? 너희가 사마리아 여인보다는 형편이 더 낫지는 않느냐? 붙잡혀 노예가 된, 노예가 된 어린 아이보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당하는 여인보다 우리들은 더 많이 배웠고 더 나은 신앙생활을 누리고 있으며 더 나은 형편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들은 그녀들보다 더 큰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들은 그녀들보다 더 크고 위대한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으로 믿음을 선포하여서 기적을 이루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말씀을 전도하여 생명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대화를 통하여 더욱 크고 은밀한 비밀들을 마음에 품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나아만 장군 이야기에 또 한 명의 조연이 등장합니다. 바로 선지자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그 어린 여자아이의 말에 의지하여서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엘리사가 그 나아만에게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시험 같은 요청을 받고 그 일을 수행합니다. 그러자 그의 나병은 치유가 됩니다. 어린아이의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해집니다. 이에 나아만은 너무나 기뻐서 예물로 그 은혜에 보답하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단번에 그 보답을 거절합니다. 이를 옆에서 바라보던 게하시는 많은 예물을 공짜로 얻을 수 있는 기회를 날려버리는 것을 안타깝게 여기며 다짐을 합니다. 내가 그를 쫓아가서 무엇이든지 그에게서 받으리라.
그는 서둘러 나아만 장군 일행을 쫓아가 그에게 거짓을 고합니다. 나아만 장군이여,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 두 청년이 찾아왔으니 엘리사 선지자에게 그들에게 엘리사 선지자가 그들에게 은 한 달란트와 옷 두 벌을 주라 하더이다. 이에 나아만 장군은 기다렸다는 듯이 그래 줄게! 은 두 달란트와 옷 두 벌을 내어줍니다. 이에 신이 난 게하시는 그 예물을 들고 와서 자신의 집에 감추어 놓습니다. 성도 여러분, 어찌 보면 인간적인 생각이나 세상적인 논리로 보면 사환 게하시가 훨씬 현명한 사람입니다. 자신의 주인인 엘리사가 나병을 고쳐주었는데 그에 대한 응당 대가를 받는 게 무엇이 나쁩니까? 세상 논리로 말해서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습니까? 달라는 것도 아니에요. 주겠다 하는데 받지 않는 것은 예의가 아니에요. 공짜로 달라는 것도 아니에요. 질병을 고쳐준 대가로 그 보상을 받는 것은 세상 원리로 보면 당연해요. 오히려요, 저는 이스라엘의 이 어린 소녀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나라를 침범했고 자신을 강제로 잡아와서 노예로 삼은 이 나라의 장군을 죽여도 시원찮을 판인데 오히려 장군의 나병을 진심으로 걱정해주는 그 말이 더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여기에는 믿음 없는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이 있습니다. 게하시의 말 한마디는 철저히 세상적이며 인간적이었어요. 그는 눈앞에 보이는 자신의 탐욕과 욕심을 채우기만 급급했습니다. 그래서 주인 엘리사의 행동을 게하시는 전혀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이에요. 그에게는, 이 게하시에게는 믿음의 눈이 없었기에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입니다. 나아만 장군의 치료를 통해서 아람이라는 이방 민족을 구원하려는 큰 대의적인 뜻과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나아만의 치료를 통해서 아람 땅, 그 땅에, 그 이방 땅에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오직 하나님 자신이 영광받는 예배가 올려지기를 계획했던 것이에요.
하지만 게하시는 그것을 볼 수 없었습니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현실적인 이익과 욕망에 사로잡혔기에 믿음의 눈으로 그 상황을 바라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입에서는 거짓을 말하게 됩니다. 자신의 주인을 속이고 기망하는 말들을 서슴지 않고 말하게 되죠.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나아만의 나병이 옮겨지는 저주를 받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잠시 되돌아보면 우리들은 게하시와 같은 삶을 살았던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보다 나의 이익이 우선시 되었고 하나님의 사역을 하고 난 후에 늘 보상을 바랬습니다. 보상이나 선물을 받지 못하면 실망하고 좌절하거나 억울하다는 생각까지도 들었습니다. 우리들은 때때로 소망이나 믿음을 말하기보다는 현실적이고 눈에 보이는 것에 따라 말을 했었죠. 세상 흐름이 그래. 합리적으로 생각해봐. 경험에 따라 하자. 이 정도면 할 만큼 했어. 나만 잘 믿으면 되지 뭐. 적당히 하자. 이런 말들이 너무나 쉽게 우리의 입에서 나왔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우리를 향해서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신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성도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부정하지 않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게하시와 같은 세상의 이익이나 세상의 견해를 가지고 이 땅에서 부정을 일삼고 부정을 눈 감아주며 살지 않도록 날마다 거룩한 산 제물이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이 세대를 본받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심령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엘리사는 하나님의 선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나아만 장군에게 선물, 보답을 받기보다는 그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 민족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나라가 되라고 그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환 게하시는 세상의 일과 하나님의 선을 구별하지 못하고 자신의 이익을 탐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에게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원칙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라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선을 이룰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뜻을 바로 세워갈 수 있고 바로 알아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주연이 아닌 조연 같은 주연으로 등장하는 세 인물을 살펴보았습니다. 이스라엘 어린 소녀, 사마리아 여인, 사환 게하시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말 한마디가 어떤 능력이 나타나는가를 보여주셨습니다. 새해에는 더욱 믿음의 고백을 선포하시길 바랍니다. 새해에는 더욱 예수님과 대화를 자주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는 상당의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새해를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해 첫 오후 예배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예배의 자리에 우리와 함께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새해를 맞이해 더욱더 믿음의 말을 하는 성도 되게 하시며 예수님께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신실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영적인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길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